청소용 타올 외부 세차에 딱 맞아. 이 극세사 타올 세차 건조천은 정말 대박입니다. 사용해보신 분들이 모두 극찬하는 제품이에요. 차량 세차 후 물기 제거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집안 청소에도 강력 추천합니다. 부드러운 촉감 덕분에 긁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디테일링 폴리싱을 할 때도 찰떡궁합이랍니다. 게다가 여러 개 들어있어 가성비까지 훌륭해요. 이제 청소와 세차가 즐거운 일이 될 거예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이 세차 극세사 타올은 진짜 대박입니다. 자동차 청소할 때 이 타올 하나면 충분해요. 삼십 엑스 삼십 씨엠과 삼십 엑스 육십 씨엠 두 가지 크기로 다양한 용도에 딱 맞습니다. 물기를 완벽하게 흡수하고 스크래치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기능 수건이라 세차뿐만 아니라 여러 청소 작업에도 유용하답니다. 사용 후에는 마치 새 차처럼 반짝이게 됩니다. 지금 바로 이 멋진 타올로 자동차 관리를 시작하세요. 왜 차량이 새 생명을 얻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시메탈 극세사 자동차 세척 타올을 소개합니다. 이 타올은 정말로 놀라운 제품입니다. 울트라 소프트한 촉감 덕분에 차량의 표면을 스크래치 걱정 없이 부드럽게 닦을 수 있습니다. 고흡수성 소재로 물기를 쏙쏙 흡수해주니 세차 후 건조도 빠르답니다. 자동차 디테일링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 타올 하나로 차량 관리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. 왜 자동차를 더욱 빛나게 하고 싶다면 이 극세사 타올을 꼭 경험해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